그때
민선 7기에서 조직 개편한 것 중에 이번에 좀 가장 크게 했다고 제가 이렇게 기억하고 있는데 그 후에 또 대규모 인사이동도 있었고 그렇죠.
어, 예, 아니, 그 전에 이제 저희가 출범할 때 거의 36명 정도 대규모가 있었습니다.
예.
있고 이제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상황이 이제 많이 바뀐 상태라서 이제 또 한 번을 하기는 했는데 지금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뭐 조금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짤막하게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심층 직무 분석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거기에 자체적으로 했으면 혹시 용역을 줘서 했습니까?
네. 용역을 주지는 않고요.
예.
저희가 1월 달부터 3월 달까지 3개월 동안 저희 전 부서와 그 우리 노조 이야기도 듣고 자체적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직무 분석이랄지 어떤 업무 파악을 할 때 조직 개편을 위한 직무 분석 할 때는 각 과에다가 기한 내용 같은 것도 제출하라 하고 상당히 여러 가지를 조사하고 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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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럴 때 이제 각 부서에서는 자기 부서의 일이 과중하다는 것에 대해서 조금 과장된 이야기도 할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죠. 그런데 이제 과연 직무 분석을 한 결과 또는 기준이 무엇인지 짧게 그래가지고 그거를 어떻게 반영해서 조직 개편을 단행했는지 어떤 기준이라는 거는 뭘 가지고 하죠?
네.
직무 분석하면?
일단 저희가 그 만약에 한 개로 본다면 그 개의 이제 하루 내지는 1년 동안의 업무량, 그다음 만약에 민원 접수다 그러면 그런 것들은 수치로 나타나기 때문에 전년도 대비 얼마나 증가를 했느냐.
예. 업무량. 예.
예를 들면 뭐 반려동물에 대한 민원들은 급증하기 때문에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나름대로 서식을 만들어 가지고 간단한 서식은 아닙니다. 그 하루의 업무 처리량, 연간 처리량, 타군과의 비교 이런 것들을 심층 분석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제대로 반영돼가지고 조직 개편을 한 거네요.
예, 예, 예. 네.
업무량과 그 민원량 증가량에 대해서 이야기하셨는데, 과장님, 우리 업무량, 그러니까 울산 남구의 공무원 1인당 주민수가 얼마인지 혹시 아십니까?
지금 3,000명 정도, 네.
3,000명요?
아, 324명 정도? 네.
예, 387명입니다.
예, 그 정도로 기억합니다. 387명. 예.
예, 그 홈페이지에 공개된 내용을 가지고 하는데, 이게 울산의 5개 구군 중에서는 그 어느 정도 그게 순위가 될까요?
네, 예, 예. 한 뭐 제 기억으로는 1, 2위를 다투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유사자치단체에서도 상위 한 7위 정도 안에 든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제가 쭉 그 다 리서치를 해보니까 울주군보다는 거의 170명이 많고 1인당, 그 다음에 2위가 북구인데 북구보다도 거의 한 50명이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부산에서 제일 1인당 주민수가 많은 데가 해운대구인데 해운대구도 380명 우리보다 적습니다.
네.
그리고 서울에 우리같이 기초단체 자치구 평균이 한 270명이에요.
서울 같은 인구가 많으니까 1인당 주민수가 많아야 됨에 불구하고 서울의 어떤 구보다 우리가 제일 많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전체 광역시 자치구 평균이 299명인데 그렇게 따지면 아까 업무량 이야기를 하셨는데 우리 구청에 계시는 우리 공무원들의 업무량이 전국 지자체 중에 최고라고 볼 수가 있겠더라고요.
예. 네.
광역으로 보면은 사실은 울산시나 경기도가 900명 정도 된데 그 사실 광역은 민원 처리 건수가 기초단체보다는 적기 때문에 비교 대상은 아닌 것 같고 그렇게 따지면 우리 직원들의 업무량이 직무 분석을 통해서도 아시겠지만은 사실 전국 최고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얼마 전에 울산 매일에서도 기사가 나왔듯이 민원 처리 건수도 전국 최고더라고요.
예.
2020년 한 해에 국민신문고에 올라온 민원 건수만 얼마라고 기억하시죠?
정확한 수치는 예, 저는 기억을 못 하겠습니다.
예, 5만 5천 건입니다.
네.
1인당 처리 건수가 전국 2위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직무 분석을 하실 때 과연 직무 분석을 하고 정확히 반영해서 조직 개편을 했는지 저는 사실 좀 의문이 들거든요. 거기에다가 아까 이야기했지만 국민신문고가 5년간 17배가 증가해가지고 특히 교통행정과 같은 경우는 4만 건 정도가 이렇게 민원이 들어오고 거기에다 유기민원 접수건이라 있지 않습니까? 그게 7만 5천 건이나 되더라고요. 아무튼 전국 최고 수준인데 그게 작년 통계고 올해 통계는 10월 말까지가 작년 통계만큼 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올해는 훨씬 더 늘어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따지면은 전국 최고의 업무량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또 민원 처리도 전국 최고예요. 이게 이제 어떤 이유 때문에 이제 나중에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 거기에다가 세 번째로 7월 조직 개편하면서 이거는 총무과 소관인지 모르겠지만은 대규모 결혼 사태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각 동에 가장 바쁜 동이 저희 옥동, 삼산동, 삼호동, 무거동 뭐 이런 달동 이런 데는 평소에도 정신이 없는데 거기에 <laughs> 결혼이 한 서너 명 생기니까 정말 공무원들이 힘들어하는 것을 봤거든요. 거기다가 또 사업부서들 있잖아요. 뭐 경제정책과랄지 또는 건설과, 안청과 이런데 또 민원이 많은 건축학과 이런 데도 결혼이 있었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리를 해보면, 자, 업무 직무 분석을 해 조직 개편한 결과가 전국 최고의 업무량, 전국 최고의 민원 접수 처리, 그런데 플러스 대규모 결혼 사태. 자, 그렇게 되면은 공무원들이 아까 말씀한 심층 분석을 통해서 주민 편의를 향상시키고 복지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조직 개편했는데 4개월간의 결과는 그를 담당해야 될 공무원들이 어떤 굉장히 업무가 과중됐다는 것은 우리가 통계적으로 드러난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다면은 거기에 따른 대민 행정 서비스 질이 좋을 수 있겠냐.
네, 의원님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조직 개편을 할 때 제가 기존 인력을 뽑아놓고 조직 개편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3개월 만에 충원이 모두 됐다는 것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일반적인 그 조직 개편의 흐름상 빨리 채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 부분은 이제 저도 아는데 그 3개월이든 4개월이든 그 안에 이렇게 아까 제가 언급했듯이 공무원 1인당 주민수, 그다음에 민원 처리 건수가 정말 살인적인데 그 4개월 동안에 공무원들이 겪어야 했던 거에 대한 것은 그냥 우리가 없던 일로 우리가 빨리 지났다고 넘길 일이 아니다.
예. 네. 예. 네. 네. 예. 아, 그건 아니고요.
그리고 예, 예.
저희가 그 인력 증원을 직원들이 업무 많고 이런 부분은 계속 누적이 되어 왔었지만 이제 행안부의 기준 인력이라든지 인건비 자체가 제한적으로 컨트롤 되다 보니까 저희가 아무리 찾아가고 해도 그 제한적으로 늘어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그 고통을 함께 나누었던 거고요.
음, 음, 예.
이제는 자율화가 됐기 때문에 이번에 조금 확장을 한 거였습니다.
음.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예를 들어 이제 이런 좀 상대적인 불만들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 뭐 경무부서랄지 아까 이야기했던 민원이 많은 동 직원들은 결혼이 되거나 조직 개편으로 인해서 상당히 힘든 상황이었는데 예를 들어 뭐 흔히 말하는 뭐 총무과, 기계산과, 주민자치과 이런 데서는 결혼도 없고 또 이제 업무 민원이 그렇게 많지 않는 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조금 이제 상대적인 박탈감 느끼는 그런 하소연도 많았습니다.
예. 네.
그 부분 예를 들어 제가 이제 보니까 기획예산과 같은 경우는 원래 공보계가 몇 명 있었죠?
원래 4명 있었습니다.
4명이었죠.
네네.
그게 이번에 정책 미디어과로 갔잖아요.
네, 예, 예.
그런데 2019년에 정원이 기획예산실 20명이었는데 이게 단행되고 나서도 21명이더라고요.
네.
지금 정원이 그 주신 그 업무 보고에 그 보면 조직도에 보면
예, 예. 저희가 이제 인구정책계가 주민자치과에서 넘어오는 바람에 예, 예, 예.
주민자치과에서 넘어왔다고요. 예.
그리고 사실은 그 직원들의 이제 이야기도 저희도 들었지만 일일이 저희가 이제 뭐 좀 변명을 한다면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게 저희 이제 예산계 주민참여 예산제로 해서 새로운 업무로 해가지고 인원이 내려오면 저희가 그걸 사업부서로 사실 돌렸고요.
음.
그리고 저희 행정 7급이 그동안에 계속 결혼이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일각에서는 뭐 지원부서에 결원이 전혀 없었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는 않고 사실 저희가 제사를 깎지 않으면 조직 진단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저희 스스로도 사업부서 직원들한테 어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 스스로도 허리띠를 졸라매는 상황이고 그런 부분은 우리 직원들의 이야기는 물론 이제 또 이해는 하지만 우리 위원회에서는 그런 부분이 사실과 조금은 다른 면이 있다는 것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부분 아까 그 말씀하셨는데 예전에는 총액 뭐 임금제였는데 지금 기준 인건비로 이렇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예. 네.
그래, 기준 인건비가 우리 군은 어느 정도 됩니까?
지금 781억으로 내년도 본예산에 이렇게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네.
2021년도는 720억 센데 이번에 조직 개편 늘어난 만큼 그게 늘어난 건가요?
760, 예. 예.
그럼 기준 인건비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이게 조금 정상적인 상황은 아닌 것 같다.
네.
1인당 주민수가 너무 전국적으로 최상위급이고 민원 접수권도 최상위급이고 또 이런 식으로 조직 개편을 제대로 하나 몇 달씩 이렇게 또 고통을 겪어야 되는 상황이 또 반복된다면 이거는 우리 국장님 그 어떤 기준 인건비 하에서 물론 그 주민들 입장에서는 공무원 수가 늘어나고 세금 많이 늘어난 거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견해도 있겠지만은 제 생각에는 이거는 너무 살인적인 업무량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준 인건비 안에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이 여유, 증원시킨 여유가 전혀 없습니까?
네. 아닙니다. 저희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의회 인력도 있고 해서 2022년도 그래서 1월 1일자 조직 개편이 12월 8일 2차 본회, 3차 본회의 때 상정이 될 예정입니다만 저희 기준 인건비 안에서 풀로 올라올 예정입니다.
네. 예.
예.
아, 그러면 여유가 있는 거네요.
여유가 지금은 조금 있는데 다른 구군에 비해서는 조금 낮지만 거의 이제 상한액을 채워서 저희 의회 인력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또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곧 상정할 예정입니다.
예. 예. 네.
예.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거를 확인해 본 거는 지나간 일이지만, 방금 이제 제사를 깎듯이 서로 고통을 분담했다 말씀도 하셨는데, 앞으로도 조직 개편은 뭐 1년에 한두 번씩 있고 여러 번 또 단행될 예정이니까 또 그거는 필수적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죠? 그렇다면은 계속해서 이런 게 반복된다는 건 저는 그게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대한 피드백과 그 다음에 평가, 그 다음에 개선점, 우리가 할 수 있는 개선점이 있을 거고 우리 손을 좀 벗어난 개선점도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리가 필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쭉 질문했던 거, 우리 업무량, 민원량, 또 그다음 조직 개편 후에 발생된 여러 가지 문제점, 그다음에 직원들이 오해일 수도 있지만은 아까 이야기했던 서로 상대적인 그런 박탈감, 난 너무 힘든데 저기는 안 힘들다, 이런 해서 사기가 저하되고 그만큼 또 대민 행정 서비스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처음 이야기했듯이 매뉴얼적으로 행적으로 모든 걸 갖춰놨는데 그 행사하는 이면에 보니까 이런 이제 서로 간에 이런 불만도 있고 또 그 이렇게 조금 요구 사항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그 일을 잘하시는 우리 <laughs> 정인석 과장님께서 이번에 한번 이 부분에 대한 평가를 꼭 해 주시라. 그래서 개선점도 찾아주시라.
네, 우려하시는 부분 없도록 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에게 한번 자료를 좀 달라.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게 평가한 부분이 있으시면 또는 앞으로 평가를 하셔가지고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쭉 그 하나하나 문제점들에 대해서 개선점을 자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짧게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네, 한마디만. 예. 안대룡 의원님 말씀도 이제 저도 아까 기준 인건비를 여쭤본 게 우리가 그 조금씩이라도 가능성이 있으면 좀 이렇게 추진해 달라는 말씀을 저도 그래서 일단 드렸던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조직 개편할 때 아까 처음에 물은 직무 분석을 하고 업무량과 민원 증가량을 파악하셔가지고 착수하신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우리의 그 업무량과 이런 상황이 정말 타 시도에 비해서 직원 수가 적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럴 때는 조직 개편할 때 사실은 좀 더 의견도 물어보고 또 할 수 있다.
네. 예, 예.
의왕시 같은 경우는 조직 개편할 때 구의원도 참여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다양한 좀 이렇게 제대로 직원들의 의견이 반영되고 또 경무부서에 맞게 직무분석을 제대로 해서 이게 결혼 사태 되더라도 크게 불편함이 없도록 이리 제대로 직무 분석을 해서 우리가 손댈 수 없는 부분은 우리가 할 수 없죠.
예, 예.
그렇지만 이걸 하면서 발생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최소화시킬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예, 잘 알겠습니다.
그래서 수고하시고 고생하셨지만은 제 말씀의 취지는 그거니까 이번 같은 사실을 굉장히 힘들어 하셨다는 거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거는 반드시 평가를 하시고 다음부터는 이 개선된 방향으로 해달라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직 개편하기 전에 직무 분석에 대해서 상당히 서류 제출도 개개인별로 과중하게 많이 이렇게 요구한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더 의아한 것은 공무원들 이제 자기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은 서류도 내고 과중한 거를 제출했는데 그거는 전혀 반영이 안 되면서 조직 개편이 이루어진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 좀 해주십시오.
네, 네.
그동안에 저희가 그 많은 자료들을 받아서 제가 사실은 행안부에 그거를 이제 전부 다 들고 갑니다. 가가지고 왜냐하면 서류 보내면 또 안 들어주니까 직접 대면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서 만약에 30명의 요청이 들어온 부분을 직접 가지고 가서 설명을 드리는데 여태까지는 이제 행안부에서 기준 인건비뿐만 아니라 기준 인력으로도 제재를 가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무리 30명을 탄탄한 데이터를 가지고 설명을 드려도 결과적으로 내려오는 거는 10명 안팎 항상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준 두 가지로 저희를 제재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저희가 인력을 늘리는데 이제 한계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직원들한테도 미안했고. 근데 이제 10명을 만약에 받아오면 30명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나머지 20명을 요구했던 부서에서는 분명히 또 허탈해야 할 게 분명하고 뭐 그래 왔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런데 다행히 저희가 이제 그 조직 지침이 좀 개정이 되면서 바뀌면서 지침이 다시 내려와서 그 정원 자율화 부분이 포함이 되고 그다음에 기준 인건비 안에서만 그러면 가능하면 뭐 현장 인력 배치에는 조금 오버해도 괜찮지만 가능하면 기준 인건비를 지켜서 그 안에서 채용하도록 해라라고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저희가 7월 1일자로 좀 대대적으로 했던 거고 그전에는 아마 직원들이 충분히 그런 오해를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